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좀 볼까요? 패가 좀 많으시네요. 양귀마, 클랜도 양귀마네요. 자, 마부터 올라갑니다. 찾기를 열지 않습니다. 면포하고요. 오무리는 장기. 자, 상이 먼저 올라가 볼게요. 상이 먼저 올라가면 여기 올라오면 교환해버리겠다. 귀상 이런 뜻이고. 자, 찾기 열고 있습니다. 밀었다. 씌울까요? 일단 여기 열어주고 상 올라오면 바꿀 거예요. 자, 차 하나 꺼내고 장군을 친다. 저도 차 한 칸 들겠습니다. 여기 병을 하나 먹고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국 내리고 이렇게 움직여서 잡겠습니다. <clears throat> 때리겠다. 잡으면 때리는 게 가능하다. 여기 피해가 더 커질 것 같은데, 제가 여기 도는 것보다. 일단 한번 지킬게요. 이 자리 한번 가봅니다.
자, 여기는 마가 올라가겠습니다. 때려도 괜찮게. 그리고 돌게요. 다음 수에 아하, 이럴 수 있어요. 그러면 상에 올라와서 여기 양득하겠다 할 수도 있네요. 공격에 힘쓰겠습니다. 자, 밀고 한 칸 올라서 볼까요? 자, 한 칸 올라서서 전투시켜야죠. 아, 위로 올리면 밑으로 내리나요? <clears throat> 그럴 수 있네요. 자, 여기 양득수가 걸렸고 피해 주겠습니다. 아, 여기 잡는구나. 4까지 걸리네요. 야, 장군수가 있으니까. 자, 여기 깨야 될 것 같아요. 면을. 면 깨겠습니다. 그냥. 여기는 안 잡으면 돌아와 준다? 돌아와 주면 이거 때리고 잡고 이렇게 되는데, 때리면 마가 잡는다. 때려도 될 것 같아요. 잡으면 저도 잡고, 잡으면 차가 차를 잡겠습니다. 마 하나 이득이니까 잡겠습니다. 요걸 잡네요. 잡으면 잡고 들어오겠다. 그리고 여기 포장. 지켜주겠습니다. 무조건 뚫겠다는 거네요. 자, 이 자리 와봅니다. 장군. 상을 잡으면 포가 잡고 빠져야 되죠.
10초 남았습니다.
잡아주고 빠져주고, 차가 빠지면서 장군에, 자, 이건 하포로 하겠습니다. 야,
10초 남았습니다.
자, 포 넘겨주고 잡을까요? 잡는다. 지금 못 잡죠. 이걸 제가 잡겠습니다. 자, 여기 붙겠습니다. 장군침 포가 가갖고 맞겠다는 거죠?
10초 남았습니다.
자, 와보고. 장군. 마가 막나요? 포가 막나요? 자, 마달라. 야, 이렇게 되는구나. 마가 막으면 잡고 잡았을 때 괜찮을 것 같은데? 잡고. 외통수는 아니잖아요. 여기를 한번 빠져주면 이 외통수를 막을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아하, 여기를 먼저
10초 남았습니다.
잠깐만 볼게요. 앞장을 친다. 하나밖에 없고 여기 돈다. 그럼 그 다음 수는 막을 수 없죠. 아, 여기 오면 막아 들어올 수도 있구나. 올리면 여기 와버리고 한 칸 빠지고 단수 외통이 없네요. 자, 일단 한 칸. 여기로 와야 될 것 같아요. 차가 줄자 서서. 그래도 안 되나? 일단 잡고 다시 잡고 대차. 일단 장군. 대차를 믿는다. 대차하지 않겠습니다. 아, 안 할 수가 없네. 포가 이렇게 아, 해야 되네. 자, 여기 포를 잡고 도망 못 가죠.
역전이 나올 것 같은데. 그렇죠. 고생하셨습니다. 6단 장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분 전적 좀 볼게요. 야, 26,000판 정도 했네요. 귀마 대 귀마. 찾기 열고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도 찾기를 열었네요. 맞뛰기 올라가고 면포까지 갈게요. 자, 차가 이른 시간에 나왔어요. 이 차를 잡아먹을 수 있을 것인가? 자, 일단 선장군. 면포를 하고, 자, 병 주세요. 띄우는 다음에 상이 나와서 차가 나오지 못하게 하겠다라는 거니까 저도 차를 먼저 뽑아줍니다. 이 차가 지금 갈 곳이 좀 막혀 있어요. 이걸 이용해서 자, 이 자리까지 가볼게요. 여기를 밀어줄까요? 자, 밀어주고, 아, 뒤로 빠지나요? 자, 그러면 제가 이쪽 라인 잡겠습니다. 그냥 양득을 해야 되나? 이쪽 상이 있기 때문에 좀 쉽지 않는 부분이 있죠. 자, 아직은 괜찮을 것 같아요. 양차 합세가 됐어요. 자, 여기에서 한 칸 올리면 얘를 잡겠다 하면 잡나요? 잡으면 잡고, 아하. 올리면 연을 놔요? 때리겠다? 자, 차 한 칸 씌운다. 포가 씌운다. 아, 씌우는 게 가능하네.
저도 차가 조금 위험해질 수 있겠네요. 씌우면 장군의 차가 죽기는 하는데, 띄우겠습니다. 지금 넘어오면 장군이 먼저 터지죠. 자, 여기 올려주고, 어이구, thank you. <laughs> 자, 이렇게 하면 잡으면 어차피 이제 차는 공짜가 됐고 차포대가 되는 거거든요. 조금 맘 편하게 둘 수 있다는 거죠. 여기를 때리면서 선장군 칩니다. 포가 넘어오겠죠. 포를 넘겨놓고 여기까지 올려둔다. 차포대는 하면 되니까 살린다? 아니면 밀어서, 자, 밀고 가볼게요. 뭐 잡으라 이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 잡는다, 잡는다, 차가 잡는다, 밀어 올린다, 차가 옆으로 빠지면서 면을 노린다. 자, <clears throat> 말을 올리겠습니다. 그래 놓고 다음 수는 이제 밀 수 있어요. 마가 올라오나요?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잡아주고.
상대 차는 지금 묶여 있어요. 궁 내리고 돌 수는 있는데, 아, 잡는다. 여기는 저는 먼저 안 잡겠습니다. 먼저 안 잡고 잡을까요? 잡는다, 잡는다. 올린다? 똑같나? 올린다, 잡는다. 상장군이 터진다. 자, 그냥 잡을게요. 자, 밀어 올려주고 마가 지켜주니까 마가 뛰어나오지 못하죠. 먼저 마 그 포마타가 되니까. 다음 수에 차가 와서 병 달라 하면 이 병이 죽을 것 같은데. 어쨌든 한번 병 달라. 병에 피하기도 그렇고, 여기 들어오겠다. 자, 이거 때리고 잡고 잡고 장군수 뭐 이런 걸 볼까요? 밀어놓고 포가 잡으면 잡는다. 자, 그냥 잡을게요. 이거 잡고 마가 뛰어 들어온다. 아하, 거기를 때리나요? 자, 그러면 여기가 상이 지키니까 일단 상을 잡아줘야 된다. 그래요. 상부터 잡아주겠습니다. 아, 소리가 시끄럽네. 자, 일단 상장군이 터지면 마가 잡을까요? 상장군이 먼저 터진다. 자, 그냥 한 번 더 밀고 들어가 봅니다. 마가 뜨겠죠? 여기서 마포대 해줍니다. 장군 치면 안 되죠. 차한테 잡혀요. 자, 여기까지 해주고 이렇게 오면 상이나 포 둘 중에 하나 죽죠.
포를 살려야 되겠죠. 포를 살리면 잡고 또 마가 걸리죠. 자, 다시 한번 말을 걸어주고. 뭐 진영이 다 무너진 거죠. 이렇게 되면 여기에서 이제 포달라. 이 자리에 뜨면 여기가 외통수 자리예요. 자, 외통수. 장군 치고 마가 잡으면 차가 잡으면서 장군 외통수. 방어를 해준다. 자, 그럼 나가서 마달라고 해볼까요? 자, 여기 오면 이제 장군에 마 죽죠. 말을 살릴 수 있을 것 같지 않은데 여기 들어가면 포가 죽는 거고, 아니죠. 여기 들어가면 외통수죠. 장군의 바로 외통수. 장군. 여기 장군의 포를 잡고 그 다음에 마까지 걸 수 있어요. 자, 장군에 일단 포가 죽고, 다 요거 잡으면 마까지 죽죠. 아, 그래도 잡나요? 자, 장군 고생하셨습니다.